오늘 본문의 말씀은 주전 오백팔십칠 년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망하기 직전이죠. 어, 오백팔십육 년에 망했으니까 적어도 이 성경이 쓰인 때는 어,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하여 망하기 바로 직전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예레미야는 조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글을 쓰게 되는데 그게 예레미야서이고, 제 개인적으로 그 중에 가장 터닝 포인트, 핵심이 되는 구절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예레미야 육 장 일 절의 말씀을 둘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육 장 일 절입니다. 시작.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베냐민 자손들아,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벤학게렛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드고아 혹은 베타게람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수도를 기준으로 약 십오 킬로미터에서 많게는 이십 킬로미터 이제, 어, 예, 퍼져 있는, 어, 도시들을 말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지역들에서 이 전쟁을 알리는 나팔을 분다거나 전쟁을 알리는 깃발이 휘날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곧 이제, 어, 파멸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시그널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상황들을 보면서 예레미야가 마음 아파가면서 어, 그들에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중심으로 그가 선포했던 내용들의 핵심을 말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바벨론을 이길 수 없다. 우리가 싸움의 기술이 부족하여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이미 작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없으니 그들이 쳐들어온다면 항복을 하고 우리는 그냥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제 행하시는 일들이다라고 국가적 사망 선고를 선포했다라는 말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어, 국가적 혹은 개인적 사망 선고를 내리었던 사건들이 종종 기록되어 있는데, 뭐 개인적 사망 선고라 하면 대표적으로 히스기야에게 임한 사망 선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에게 대언하지요. 너는 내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라는 이제 개인적 사망 선고를 선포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때 이 이야기를 들었던 히스기야의 반응, 행동이 무엇입니까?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연장시켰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유명한 사건으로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런가 하면 국가적 사망 선고를 선포했던 나라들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니느웨가 그렇습니다. 요나를 통해서 너희가 곧 망하게 될 것이야 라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뜻밖에도 왕을 비롯해서 모든 백성들이 이제 상복, 다시 말해 베옷을 입고 눈물로 금식을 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필사적으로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이 어떤 재앙의 이 뜻이 유예되어지는 역사를 그들이 경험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불어닥친 사망 선고 앞에 망연자실할 수만은 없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진실과 전심을 다해 하나님 뜻을 돌이켜 주십시오라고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은 인간으로서 지극히 당연하고 인간이 하나님 앞에 취할 수 있는 매우 적극적인 행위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에게도 동일하게 사망 선고가 이제 선포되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유다의 행동은 달랐다라는 말입니다. 아, 유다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 네 번의 침공 그리고 세 차례 사람들을 포로로 끌려갔던 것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이 사 차 침공 때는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 외곽을 완전히 에워쌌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진흙으로 이제 높은 벽을 세웠던 것이죠. 그렇게 무려 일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너희들 어떻게 하나 보자 라고 하면서 아사 작전을 펼쳤다라는 겁니다. 고대 시대에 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던 자들이 약한 나라를 대상으로 이렇게 했던 굶어 죽이기 작전이었다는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선포의 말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끝까지 저항을 하게 되는데 자기 집을 헐고 왕궁을 헐어서라도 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여 바벨론 군대와 맞서 싸우려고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이스라엘의 자구책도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은, 다시 강조하지만 이스라엘이 패망하던 원인은 그들의 군사적인 어떤 부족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패망한 원인은 종교적으로 타락했고 도덕적으로 부패하여 오늘 성경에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얼굴을 가리심으로 말미암아 겪게 되는 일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인간적으로 노력한다 한들 결코 되돌이킬 수가 없었다라는 말이죠. 따라서 예레미야의 국가적인 선포, 사망 선포 앞에서 그들이 했었던 것은 군사적 행동이 아니라 인간적인 자구책을 간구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해야 했던 가장 올바랐던 행동은 다시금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하며 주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며 금식해야 됐건만 그들은 당당히 인간의 힘으로 그 일들을 맞서 했다라는 말입니다. 그 당시에 왕이 시드기야라고 하는 왕이었는데요. 시드기야 왕이 얼마나 나쁜 왕이었냐면 예레미야의 이 대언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의 말씀을 듣고서도 심히 기분이 상했던 겁니다. 몹시 화가 났던 겁니다. 자신들의 죄악은 돌이켜볼 생각은 하지 아니하고 그저 우리가 망할 거야 라고 하는 그 이야기에 왕으로서 매우 기분이 나빴다라는 소리죠.
보통 선지자라 하면 어, 이럴 때 어, 국민들의 마음을 좀, 좀 포근하게 안아주고 아, 좋은 말로 좀 위로해줘야 되는 것 아니야. 그런데 예레미야는 있는 그대로를 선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군대의 사기도 떨어지고 이 싸울 의지가 이제 떨어지게 되자 시드기야가 어떤 행동을 취하게 되냐면 그의 입을 막기 위해서 시위대의 뜰 앞에 있는 웅덩이에다가 그를 던져버렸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그 유명한 흉악범들을 분리하는 수용소에 이른바 지하 감옥에 더 이상 떠들지 못하도록 예레미야를 감금했다라는 말입니다. 이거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건방진 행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감히 하나님의 대리자 대리인을 모독해도 여간 모독한 것이 여간 무엄한 행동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어떤 학생이 자신의 점수가 C 학점인 것을 확인하고 너무 당황하여서 교수님께 성적 처리가 잘못된 것 같다라고 하는 내용을 담아 정중하게 재검토해 주실 것을 이제 이메일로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후 오히려 교수님이 이 학생에게 C 학점에서 F 학점으로 변경했습니다. 도대체 이메일에 무슨 내용을 담았길래? 그 편지의 내용은 매우 정중했고 예의 바른 언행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메일의 제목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학생은 이메일을 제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교수님, 저에게 C 학점을 주셨습니다. 별로 문제 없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만 타이핑을 치다가 미스프린트가 난 겁니다. 니은을 디귿으로 표기했던 겁니다. 완전 다른 말이 됩니다. 교수님, 저에게 C 학점을 주셨습니다. 얼마나 이 교수가 화가 났든지 이런 건방진 놈 하면서 그냥 C에서 F 학점으로 바꿔버렸던 것 아니겠습니까? 어느 교수가 이 대목에 화가 안 날 교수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 토시 하나라도 사람의 감정이 때로는 좋았다가 때로는 나빴다가 하는데 말도 예의 없을 뿐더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했던 행동은 예의를 뛰어넘어서 아주 무례하고 버릇없는 행동으로 일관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대리자를 이제 감옥에 가두는 행위로 나타나게 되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들의 행위는 하나님 앞에서 버릇없고 경거망동한 것이었다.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웬 날벼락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이제 가지고 대언했을 뿐인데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는 이유로 감옥에 갇히게 된 겁니다. 당시에 수많은 선지자들이 존재했는데 성경에 나타나진 않지만 왜 성경에 나타나지 않냐면 거짓 선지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레미야 동시대 활동했던 거짓 선지자들은 이 왕들에게 이야기하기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저 나라를 우리가 무찌를 수 있습니다라고 거짓으로 예언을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예레미야와 정반대로 예언한 결과 그들은 왕들에게 후한 대접을 받았고 호가 호위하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진실을 전했던 이 느헤미야만 감옥에 갇히게 된 겁니다. 근데 보십시오. 감옥에 버려져서 인생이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극한 고통과 추위와 외로움 가운데 있었던 이 예레미야에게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됩니다. 그 음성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아마도 저도 그렇지만 한국의 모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지 않을까 싶은데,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흉악범들이나 갇힐 수 있는 감옥, 일급 정치범들이나 수용될 수 있는 그 깊은 감옥, 서늘한 곳이고 앞이 캄캄한 곳, 두려운 곳, 전혀 비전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곳, 나아갈 통로가 보이지 않는 곳, 옴짝달싹 조차 움직일 수 없는 협소한 공간, 그 공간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에, 시위대의 뜰이라고 하는 것은 예레미야에게는 엄청난 고난의 장소가 아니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되는 겁니다. 실제 고난의 자리는 종종 성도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 매우 적합한 장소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는 오늘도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세상에서 완전한 자유를 누리고 있는 사람, 세상에서 부족함 없이 풍족함 가운데 사는 사람들, 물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완전 이 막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결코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는 적합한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고난을 당하는 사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간절히 사모하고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의 주의력이 하나님 앞에 집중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예를 들면 조금 더 이해가 확실하게 될 수 있는데요. 요즘은 다 디지털 시계라 초침 시계가 많이 없지만, 여러분 만약에 거실에 초침 시계가 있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그런데 드라마를 보고 감, 감정이입이 되면 화가 나기도 하고 또 즐겁기도 하고, 또 젊은 사람들은 코미디 빅리그를 보면 얼마나 깔깔깔 거리면서 웃지 않겠습니까? 한 거실에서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한다거나 빨래를 한다거나 아이들과 옥신각신할 때는 여전히 초침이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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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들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혀 듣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동일한 시간, 동일한 나요, 동일한 장소에 한번 귀 기울여 보시라라고 하는 겁니다. 너무나도 또렷하게 초침이 째깍째깍 울려 퍼지는 것을 우리는 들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여전히 미치고 있다. 여전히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의 상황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여건과 환경 가운데 있으므로 듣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허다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는데 그 음성을 사모하고 그 음성을 집중하는 자에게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줄 믿습니다. 모쪼록 어, 성경을 보면 어, 이와 같은 역사를 경험한 이들이 많, 많이 나타나는데요. 특별히 야곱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언제였는지 아십니까? 이 안락한 집에서 어머니와 아버지의 보호 아래에 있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이 아니라 삼촌 라반의 집에 도피하는 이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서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벌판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최초로 들었을 때가 어디였냐면 궁궐이 아닙니다. 모든 것들이 갖춰져 있는 안락함에 있는 궁궐이 아니라 그가 고독의 자리, 이 홀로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잠시 엘리야의 이야기를 했는데요. 엘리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가 언제인가? 우리가 기대하기로는 적어도 하늘에서 불이 내린 그 사건, 승리의 사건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리는 이세벨에게서 쫓겨나 나 이제 어떻게 합니까? 라고 했던 이 고독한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엘리야에게 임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때, 아, 지금 서 있는 곳이 서늘한 곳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곳이 앞이 캄캄하다라고 느껴지는 곳 가운데 있습니까? 두려운 것, 비전이 없는 것, 전혀 나아갈 통로가 보이지 않는 곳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자, 바로 지금 이때가 바로 그 장소가 하나님의 음성 들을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인 것을 잊지 아니하고 부르짖어 응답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적어도 오늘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될 것인데요. 어, 삼십삼 장 이 절의 말씀을 어, 읽기를 원합니다. 삼십삼 장 이 절입니다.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아멘. 이 본 구절을 보면 하나님은 당신을 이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라고 말합니다.
아멘.
어, 거듭하면서 세 번씩이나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라고 하는데 여호와라는 말은 영원 이 자존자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본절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여호와라고 부르신 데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데에는 그 누구도 방해하지 못하고 그 어떤 것도 방해받지 아니하시며 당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 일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에 반해 인간은 어떻습니까? 일을 하고자 계획한다 할지라도 포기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이 신실하지 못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우리 인간에게는 애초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할 수 있는 능력조차가 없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과 달리 창조적인 이 능력을 가지시고 어떠한 것에도 방해받지 아니하시며 당신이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종합하여 볼 때 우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가 어떤 이시냐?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때 그 모든 상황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삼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조건절로 되어 있는데 너는 내게 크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삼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나에게 크게 부르짖기만 한다면 내가 너에게 응답해 줄 것이다. 그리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크고 은밀한 방법으로 내가 너에게 보여줄 거다. 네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내가 너의 기도의 제목을 응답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부르짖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카라라고 하는 이 동사인데, 카라라고 하는 동사는 목이 터질 만큼 부르짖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카라함으로써 부르짖게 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들으실 뿐만 아니라 응답하시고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속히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카라의 기도를 통하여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어떤 이들은 다음과 같이 질문을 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데 굳이 인간이 큰 소리로 기도해야만이 들으실 수 있습니까? 나아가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 알고 우리의 지금 요구가 무엇인지 아셔서 알아서 응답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묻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요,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아시고 우리가 어떤 것들이 요구가 되어지는 모든 것들을 다 아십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약속을 전제로, 그 응답의 약속을 전제로 성도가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카라의 기도를 드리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성도가 기도라고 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저 우리가 가지고 나아갈 것은 카라의 기도, 그 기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잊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말자라고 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왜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가? 그것은 원초적인 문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기 때문이 아닐까요? 모쪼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짐을 잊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다시 말씀으로 돌아간다면 캄캄한 감옥 가운데 있던 예레미야에게 어, 예레미야를 그저 그 상태로 내어버려 두시지 아니하고 말씀하죠. 예레미야야, 근심하지 말고 기도해라. 예레미야, 비록 네가 지금 시대의 뜰 안에 갇혀 있다라고는 하지만 한번 들어가면 살아서 나올 수 없는 그 감옥에 있다라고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 네가 나에게 부르짖어라. 내가 너에게 응답할 거다. 내가 너에게 소망이 없던 너에게 소망으로 응답할 것이다. 남들은 네 인생 다 끝났다라고 하지만 새로운 인생을 내가 너에게 맛보게 하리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네가 기도할 때 다음과 같은 역사를 네가 경험하게 될 것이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삼십삼 장 육 절의 말씀, 첫 번째 기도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번 가늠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육 절의 말씀 시작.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아멘.
아멘.
카라의 기도는 첫 번째로는요, 치료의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치료하심으로 성도가 결코 기도를 통하여 패배하지 않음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치료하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어떤 질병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치료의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할 때 놀랍도록 역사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음 칠 절의 말씀도 읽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내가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이 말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너희들이 끝끝내는 이제 바벨론에 의해 포로 되어 가겠지만 내가 다시금 너희를 새롭게 세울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기도를 통하여서 나타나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백성을 심판하시기도 하지만 기도를 통하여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자비를 베푸셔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 또한 우리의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안 되어지는 것을 되게끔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무너져 내린 것들을 다시금 세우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고, 어, 여러 사람과의 관계가 무너졌습니까? 그 관계 또한 회복시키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됨을 믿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팔 절의 말씀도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하나님 앞에 카라의 기도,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는 죄를 사하고 용서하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것은 그들의 죄악 때문인데, 어, 죄가 있으면 결코 잘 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죄를 지으면 기쁨도 없고 평안도 없고 천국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팔 절에 보면 이제 죄를 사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도 더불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모든
비록 죄인은 우리이지만 하나님 앞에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조금 전에 서두에도 어떤 개인적 사망 선고 혹은 국가적 사망 선고 앞에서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때 죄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는 능력이 곧 기도의 능력이 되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어, 구 절의 말씀, 마지막 구 절의 말씀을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모든 복과 모든 평안을 허락하셔서 뭇 사람들로 하여금 두렵고 떨리게 한다라는 겁니다.
아멘.
구약 성경에 이런 내용이 참 많이 나옵니다. 어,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 보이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영광을 통하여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두렵고 떨림으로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허락하시는데 어, 전혀 복과 거리가 먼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나아가 그의 가정 가운데, 그의 사업장 가운데 큰 복을 허락하셔서 개인에게 혹은 교회 공동체에게 평안을 허락하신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할 것인데요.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는 불패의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기도는 불패의 역사를 아멘.
동의하시면 아멘. 기도는 불패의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기도는 예레미야에게도 한번 갇히면 나올 수 없는 그 시대의 뜰에서, 감옥에서 다시금 나타나 하나님의 그 역사를 끝까지 수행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응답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모쪼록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행하신다. 결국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고, 기도 꼭 교회에서만 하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또한 직장에서도 또한 운전하며 나아갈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십시오. 놀라운 일들이 그 기도를 통하여 역사되어지는 주인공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아멘.